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날씨가 고르지 못하고 또 안개도 많이 꼈는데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모세가 백성들을 재판하는 광경을 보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그대의 하는 일이 선하지 못하다. 모세가 하는 일이 선하지 않다. 모세야말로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인데 아무리 장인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모세한테 그대가 하는 일이 선하지 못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가? 그런데 그것이 이드로의 말이 맞았던 거죠. 모세가 백성들이 송사가 있을 때, 불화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재판하는데 한 사람 한 사람 재판을 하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 해도 몇 건을 재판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대로 피곤하고 백성들은 이 문제가 빨리 송사가 해결이 되고 시비가 가려져야 되고 공의가 시행돼야 될 텐데 이렇게 재판이 늦어지니 그 답답한 마음에 백성들도 피곤해지고, 그래서 모세도 피곤해지고 백성들도 피곤해지게 될 것이다. 이드로의 말입니다. 17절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7절 18절 말씀 시작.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하는 것이 선하지 못하도다. 그대와 그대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연 기력이 쇠하리니 일이 그대에게 너무 중함이라. 그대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그러니까 모세가 하는 일을 선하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하면서 만일 그대로 그 방식대로 하면 당신도 피곤해서 쓰러지게 될 것이고 백성들도 기다리나 못해 피곤하고 기력이 쇠하게 될 것이니 결코 일이 이대로 갈 수가 없는 것이다 라고 모세 장인이 얘기를 했는데, 모세 생각에 이런 생각이 안 들었겠어요? 아니, 나는 하나님의 직통 계시를 받아서 움직이는 사람인데 아니 장인이 나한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가? 나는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해 주신 거 외에는 나는 따라하지 않겠다. 그래서 모세 장인 이드로의 그 어드바이스를, 조언을 거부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거부했더라면 백성들 소송 문제는 첩첩산중 산처럼 산적하게 쌓이게 되었을 것이고 모세는 모세대로 피곤해서 쓰러지고 말았을 거예요. 근데 모세는 그 마음이 오픈되어 있었던 사람, 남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사람, 영적인 질서에 있어서 자기가 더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불치하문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불치하문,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이 수치가 아니다. 모세에게는 그런 겸허한 마음, 열린 마음이 있어가지고 모세가 이드로의 말을 그대로 듣습니다. 24절에 나온 말씀이죠. 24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장인의 말을 그대로 다 듣고 따라 행합니다. 그것이 모세가 정말 겸허한 사람, 마음이 열린 사람, 남의 이야기를 경청해서 그것이 옳다 싶으면 그것을 청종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모세 생각에는 나는 하나님께 직접 계시를 받아서 말씀을 기록하고 십계명도 율법도 다 하나님께 직접 받아서 백성들에게 전달해 준 하나님 주신 최대의 계시 매개자, 계시 통로가 아닌가라는 생각에 이드로의 조언을 이런지하에 거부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십계명은 직접 계시로 말씀해 주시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통로를 사용해서 모세를 인도해 주신 거죠. 우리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책이죠. 성경의 계시가 가장 중요합니다. 무엇을 믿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인생의 가장 중대한 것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계시 외에는 나는 어떤 것도 인정하지 않고 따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바른 삶의 자세인가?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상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치라는 것도 있죠. 또 시간이 테스트를 통과한 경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경륜이 있는 사람의 조언을 우리가 경청해야죠. 인생에 많은 경험을 해서 거기에서 터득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말을 우리가 성경 말씀 외에도 우리는 이성과 경험과 전통을 중시합니다. 감리교에서는 그것을 네 가지로 정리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지침이 되는 네 가지 중요한 통로가 있다. 첫째는 scripture, 성경. 두 번째는 tradition, 전통. 세 번째는 익스피리언스, 경험. 네 번째는 reason, 이성이란 말이죠. 성경 말씀 외에도 이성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성과 이성을 주셨으니 그 이성을 사용하고 이성을 활용해서 뭔가를 판단하고 그리고 좋은 길을 찾아 나갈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 안에 넣어주셨단 말이죠. 성경에는 모든 것을 다 배격하고 부인하고 하는 반지성주의가 옳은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우리 신앙과 삶의 최고의 계시로 권위로 인정하고 따르지만, 그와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성, 경험, 전통을 우리가 중시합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중요하죠. 그 네 가지 중에서 역시 최고의 권위, 최고의 기준, 최고의 표준은 성경 말씀. 그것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 다음에 전통과 경험과 이성을 우리가 참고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과 이성의 관계를 놓고 볼 때 신앙과 이성이 정반대인가? 이성이라는 말이 영어로는 reason이고 라틴어로는 ratio인데 anti ratio인가? 아니면 신앙과 이성은 항상 일치가 되는 신앙 equals 곧 ratio인가? 둘 다 잘못된 입장이라는 거죠. 신앙 곧 ratio도 아니고 신앙과 ratio는 정반대 anti ratio도 아니고 신앙은 ratio와의 관계에서 어떻다는 겁니까? Supra ratio라고 합니다. 이성을 포함하지만 이성을 초월하는 것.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직통계시를 받아서 살았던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드로를 통해서, 이드로의 그 경륜과 지혜를 통해서 내게 깨우쳐 주시는 거구나, 이렇게 마음을 열고 이드로의 조언을 받아들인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 살 때 성경 말씀 외에도 그래서 우리가 자기 분야, 자기 사업 분야, 자기 일 분야에 있어서의 경험과 이성과 상식과 정보를 우리가 참고하고 활용하는 거죠. 새로운 기계를 움직이는데 내가 성경 속에 나타난 계시만 따라서 움직인다, 그럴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새로운 기계를 작동하는 매뉴얼을 우리가 참고하는 것이 반신앙적인 것인가? 그렇지 않은 거죠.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성경의 계시와 더불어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그런 전통과 이성과 경험을 우리가 중시하고 참고하고 활용을 해야 하는데, 그 사자들 사이에서의 상충이나 모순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당연히 우리는 성경의 최고의 권위를 인정하고 성경 말씀이 뭐라고 하는가를 우리는 찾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이드로의 조언의 내용은 무엇이었는가? 요즘 말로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바로 Division of Labor죠. 노동의 분업입니다. 혼자 모세 다 하지 말고 사람들한테 일을 나누어 맡겨서 그 일을 분업을 해라. 또 거기에 담겨 있는 하나의 원리가 있다면 책임과 권한의 위임입니다. Delegation이죠. 모세가 그 많은 백성들의 송사를 어떻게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폭 모세에게 주어졌던 권한과 책임을 다른 일꾼들에게 이양을 한 거죠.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들인가, 어떤 사람들에게 이것을 맡길 것인가, 그 사람들에 대한 기준이 21절에 나옵니다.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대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재덕이 겸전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무망하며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를 빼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여기에 어떤 일꾼들을 찾아 나섰는가? 일꾼 선별의 기준, 그야말로 적재 적소의 원칙을 활용할 때 그 기준이 무엇인가?
온 백성 가운데서 무엇이 겸전한 자라고 나와 있습니까? 재덕이 겸전한 자. 재덕이 겸전한다는 게 뭐예요? 능력도 있고 인격도 갖춘 자를 말하죠. 그 두 가지가 함께 겸전되기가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정말 사람은 좋은데 무능할 수 있고, 대단히 능력이 있는데 인격적으로 결함이 있고, 그러기가 쉬운 것이 우리 인생인데, 그 가운데 재덕이 겸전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면전에서 살아가는 자, 그리고 진실 무망한 자, integrity라고 요즘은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 너무 마음에 욕심이 많으면, 탐심이 많으면 그것은 일꾼 되기에 큰 결함이 되고 말 거예요. 그것이 물욕이든 정욕이든 명예욕이든, 명예욕도 하나님이 일꾼에게 있어서는 치명적인 결함입니다. Amor laudis라고 하는 the love of fame, 명예를 너무 사랑하고 탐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일꾼으로 쓰임받기에 큰 부적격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재덕이 겸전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무망하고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 그러한 자를 백성 위에 세워서 천부장, 말 그대로 1000명을 거스리는 지도자, 백부장, 천부장 밑에 그러면 10명의 백부장이 있겠죠. 한 명의 백부장 밑에 2명의 50부장이, 그리고 50부장 밑에 몇 명의 10부장이 있는 거예요? 15명의 10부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조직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10부장이 해결 못하는 것 50부장이, 50부장이 해결 못하는 것 100부장이, 100부장이 해결 못하는 것 1000부장이, 1000부장이 해결 못하는 것 모세에게. 사실은 현대 나라의 모든 조직과 제도가 다 이 원칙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백성들 사이에 송사가 생기면 먼저 지방법원에 가죠. 지방법원에서 해결 안 되면 고등법원에 가고, 고등법원에서 해결 안 되면 대법원으로 가고, 그것이 결국은 노동의 분업인 셈이고 책임과 권한의 위임인 셈이고 적재적소에 인재를 배치해서 나라가 일꾼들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인물을 찾는 것, 인재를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죠. 그 다음에 인재를 발견해서 꼭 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지금 권면한 그 지혜 가운데 나타나 있는데, 일꾼을 선별하는 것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일꾼을 선별한 다음에 꼭 이루어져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뭡니까? 바로 일꾼들에게 가르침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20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말씀 시작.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일꾼들을 세운 다음에 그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그들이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깨달아야, 그래야 백성들을 섬기고 지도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이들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중요한 두 원리가 있는데, 아, 그렇구나. 모든 조직, 모든 단체, 모든 제도, 모든 공동체에 있어서 일꾼 선별이 그렇게 중요하고, 일꾼들을 선별한 다음에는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전달해서 깨닫게 하는 것, 그래야 준비된 일꾼들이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할 수 있지 않겠는가. 우리 교회도 그렇게 변화되어야 되겠죠. 조금 시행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우리 교회 구역장님들이 있고 또 교구장님들이 있고 또 교구부에 부장이 있고 차장이 있고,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구역장님들 다 모아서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말씀을 배워서 구역 식구들에 가서 전달을 하지요. 그러니까 일꾼들이 있고 가르침이 실행이 되는 것입니다. 구역 조직뿐만 아니라 부서 조직도 그렇게 돼야 되겠죠. 부서의 부장이 있고 차장이 있고 총무가 있고 여러 부원들이 있을 때 그때 꼭 그 부서에 맞는 일꾼들을 잘 발견해서 그들에게 어떻게 부서를 섬길 수 있을지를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갈 길과 할 일을 보여줘야 돼요. Show and tell. 실제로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부서 조직도 그렇게 돼야 되고 선교회 조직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선교회 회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고 또 총무가 있고 또 회원들이 있으면 어떻게 우리가 선교하고 봉사하고 교제할 것인가를 잘 나누고 은연중에라도 가르치고, 그래서 일꾼들을 발견하면 꼭 가르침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장이 이드로가 모세에게 했던 그 조언의 핵심은 두 가지: 일꾼 선정과 가르침. 그 두 원리를 기억해서 우리 샬롬교회에서도 부서 조직이든 구역 조직이든 그리고 선교회 조직이든 그렇게 꼭 필요한 일꾼들을 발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일꾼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봉사하고 섬길 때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는 그런 은총과 축복이 이 새해 우리 샬롬교회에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사람을 세워 가르치고 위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바로 그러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덕이 겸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실무망하고 더러운 일을 미워하는 그러한 일꾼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일꾼들을 세워 위임하고 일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미국 원주민 선교회 안맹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소원, 새해 결심을 하나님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